미안해 얘들아. 지한이가 밥 먹으라고 그냥 문을 쾅쾅 두드리는 바람에 잠깐 끊을 수밖에 없었어. 이게 중간에서 딱 끊겨가지고 좀 애매한데, 자, 이어서 계속 해볼게. 자, 이제 여기다 추가로 한 가지만 더 얘기를 해볼게. 만약에 피검사를 했어. 피검사를 보통 갑상선 호르몬에 문제가 생기면 피검사를 통해서 우리가 알아낼 수 있는데, 우리가 피검사를 통해서 몇 가지를 검사해 보냐면 TRH 농도, TSH 농도, 티록신 농도 세 개를 다 검사를 해보는 거야. 근데 만약에 이런 결과가 나왔다고 한번 생각해 보자. 예를 들어서 TRH는 정상보다 많고, 그치? 다음 TSH도 정상보다 많은데 티록신의 농도가 정상보다 적다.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그럼 이건 어디에 문제가 생긴 걸까? 티록신의 농도가 정상보다 적으니까 TRH가 많이 나오고 TSH가 많이 나왔어. 그럼 TSH가 정상보다 많으면 티록신의 농도가 증가를 해야 되지. 근데 티록신 농도가 정상보다 더 적다고. 이거는 어디에 문제가 있다? 갑상선에 문제가 생겼구나. 그래 이렇게 진단을 해볼 수가 있겠지. 근데 이런 결과가 나왔다면 어떨까? TRH는 많아. 근데 TSH가 정상보다 적어. 그렇지. 그러면 티록신도 역시 어떻게? 정상보다 적겠지. 이렇게 했다면 어디에 문제가 생긴 걸까? 네, TRH는 어디서 나오지? 시상하부에서 나오지. 그렇지. 시상하부에서 나오는 TRH는 정상인데, 시상하부 정상인데, 뇌하수체 전엽에서 뭘 못 만들어? TSH를 못 만드는 거지. 그러니까 티록신도 적고, 티록신은 너무 적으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TRH는 더 많이 분비되는 거야. 이건 어디에 문제가 생긴 거야? 그래, 뇌하수체에 문제가 생긴 거야. 알 수 있겠지? 뇌하수체 전엽이겠구나. 그러면 시상하부에 문제가 생기면 어떤 일이 생길까? 그래, TRH도 적고 TSH도 적고 티록신도 적겠지. 이건 어디 문제? 시상하부에 문제가 생긴 거지.
자, 호르몬 분비가 이런 시스템을 통해서 이루어지다 보니까 어디에 문제가 생겼는지 우리가 알아볼 수가 있게 된다고. 그렇지? 다시 정리해볼까? 여기 문제가 생기면, 그렇지? 적다, 적다, 적다. 여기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돼? 적다, 적다, 많다. 여기 문제가 생기면 적다, 많다, 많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치? 이런 것도 시험에 잘 나와. 자, 그러면 이제 음성 피드백 조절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수업을 다 끝냈는데, 양성 피드백은 뭔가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봐. 음성 피드백은 결과가 원인을 뭐했어? 억제했어. 그렇지? 성적이 오르니까 공부를 게을리했다고. 성적이 떨어지니까 공부를 열심히 했다고. 그렇지? 그래서 공부를 열심히 한 결과가 공부를 게을리하게 되는 피드백을 만들어내고, 그 다음 공부를 게을리한 결과가 공부를 열심히 하는 피드백을, 그래서 원인과 반대 방향으로 가는 피드백을 계속 만들어냈어. 이게 바로 뭐야? 음성 피드백이라고 그랬지. 근데 만약에 이런 상황이라면 어떻게 될까? 봐봐. 공부를 열심히 했어. 그렇지? 그랬더니 성적이 올랐어. 너무 기분이 좋은 거야. 그렇지? 그래서 공부를 더 열심히 한 거지. 그렇지? 그랬더니 성적이 더 올랐지. 그래서 공부를 더 열심히 했어. 성적이 더 오른 거야. 이렇게 성적은 어떤 곡선을 그리겠니? 그렇지. 지속적인 상승 곡선을 그리겠지. 이걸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 그렇지. 양성, 포지티브 피드백. 이렇게 부를 수 있다고. 이거는 반대의 경우에도 성립해. 반대로 어떻게? 공부를 안 했어. 성적이 떨어졌어. 그치? 그래서 어떻게? 공부를 더 하네. 성적이 더 떨어져. 공부를 더 하네. 더 떨어져. 그럼 어떻게 될까? 성적이 쭉 바닥으로 내려가겠지. 그치? 여기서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게, 성적 상승은 양성 피드백, 성적 하강은 음성 피드백, 이게 아니라 성적이 어떻게 돼? 한쪽 방향으로 쭉 가지. 그지? 요건 뭐야? 전부 다 양성 피드백이 되는 거야. 이해가지? 그래서 양성 피드백은 결과가 원인을 뭐해? 촉진해. 원인을 어떻게 한다? 계속 강화하는 거야. 이게 바로 양성 피드백이지. 그럼 이 양성 피드백은 항상성 조절에는 적합하지 않겠지? 그런 거. 그래서 특정 수치가 계속 커질 때 또는 계속 작아질 때, 이때를 우리가 양성 피드백이라고 하고, 그 예로는 자궁 수축에 의한 출산 과정이 있어. 옥시토신이 분비되면 자궁이 수축하고, 자궁이 수축하면 옥시토신이 더 분비되고, 그럼 옥시토신이 더 분비되면 자궁은 더 수축을 하고, 자궁이 더 수축하면 옥시토신이 더 분비되는 거지. 이렇게 원인을 계속 강화해. 그러면 자궁 수축은 한쪽 방향으로 계속 점점 강하게 수축하지. 언제까지? A가 나올 때까지. 다음, 상처가 났을 때 혈액이 응고되는 과정. 그 다음에 우리 몸에 감염 같은 게 일어났을 때 우리 간내에서 체온을 정상치보다 살짝 더 올려. 열이 나잖아. 그치? 열이 나면 물질 대사가 활발해지지. 그래, 온도가 높아지면 효소의 반응 속도가 높아져서 그렇게 되면 온도, 체온이 더 올라가고, 그럼 물질 대사가 더 활발해지고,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열이 나면 계속 온도가 올라간다고. 이 반응은 사실은 우리 몸의 물질 대사 빨리 해서 병균을 빨리 물리치기 위한 반응인데, 이것도 일종의 양성 피드백이라고 볼 수가 있어. 자, 피드백에 비해서 길항작용은 그렇게 어려운 개념이 아니다, 그지? 쉬워. 뭐야? 서로 반대. 서로 반대. 근데 이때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될 거 뭐야? 같은 기관에 작용한다는 거. 이거 좀 꼭 기억해줘. 헷갈릴 때가 있다고. 그치? 그래서 서로의 효과를 줄여. 그냥 서로 반대니까. 그 예로는 뭐 있어? 그렇지. 자, 교감과 부교감 있지. 볼까? 자, 중추에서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어떻게? 같은 기관에 반응한다고. 그래서 교감신경은 심장박동을 뭐 시키고? 그렇지. 촉진시키고, 부교감신경은 심장박동을 억제시켜. 둘 다 어디에 작용해? 그렇지. 심장. 같은 기관에 작용해. 이때 이걸 우리가 뭐라 그래? 길항작용. 이렇게 얘기한다고. 다음, 간에서 누가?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온몸을 돌다가 간에 도달하면 어떻게? 혈당량을, 그렇지. 혈당량을 낮추는 방향으로 작용하고, 자, 글루카곤이라는 호르몬은 혈당량을 높이지. 그렇지? 자, 혈당량을 낮추는 건 인슐린, 혈당량을 높이는 건 글루카곤. 이것도 역시 뭐다? 아, 얘 어디서 나오지? 이자에서 나오지. 같은 기관에 작용해서 반대의 일을 하지. 그래서 길항작용. 근데 애들이 헷갈릴 때가 있어. 선생님, 혈당량 조절은 피드백이에요? 길항작용이에요? 뭐 이런 얘기를 할 때가 있다고. 한번 생각해보자. 자, 만약에 피 속에 포도당이 너무 많다 라고 하면 이 피 속에 포도당이 많다라고 하는 것을 누가 먼저 감지하겠냐? 그치? 간뇌야, 간뇌. 간뇌의 어디? 시상하부라고. 그렇지. 그럼 이 간뇌의 시상하부에서 혈당량이 높다는 사실을 어떻게 감지해. 그러면 간뇌의 시상하부는 누구에게? 이자. 이게 나중에 또 배우겠지. 여기 뭐 무슨 교감이니 부교감이니 이런 건 나중에 자세히 하기로 하고. 이자에게 명령을 내려. 뭘 하라고? 그치? 인슐린을 분비시키라고. 그럼 이자에서 인슐린이 분비돼. 응? 그럼 이 인슐린이 작용하지? 그럼 어떻게? 혈당량이 낮아지지. 이렇게 쓰면 안 되겠네. 다시. 이자에서 뭘 분비해? 인슐린을 분비해. 그러면 혈당량이 어떻게 되겠니? 낮아진다고. 그래. 그러면 이 혈당량이 낮다는 정보가 어디로 들어가? 간뇌의 시상하부로 들어간다고. 그럼 이자에서는 어떻게? 혈당량이 낮네? 높여라. 그래서 이자를 자극해. 그럼 이자가 뭘 분비해? 글루카곤. 그럼 이 글루카곤이 어디 가서? 간이나 근육에 가가지고 혈당량을 또 높인다고. 그렇지. 봐봐. 혈당량이 높아. 인슐린 나와. 혈당량이 낮아져. 글루카곤 나와. 혈당량 높아. 인슐린 나와. 이렇게 돼. 그럼 이때 인슐린과 글루카곤 이 둘 사이의 작용은 무슨 작용이야? 그래. 길항작용이야. 길항작용은 항상 뭐가 있어? 그래. 짝꿍이 있단 말이야. 이렇게. 그치? 그러면 혈당량이 낮다는 결과가 나오자. 그치? 뭐가 분비돼? 글루카곤이 분비된다고. 그치? 혈당량이 낮아진 게 결과지. 이 결과가 다시 원인을 통제하지. 요게 뭐야? 요게 바로 피드백이야. 요것도 피드백인 거지. 그래서 요렇게 보면 헷갈리지 않겠지. 요게 길항작용. 그치? 결과가 원인에 영향을 미치는 거지. 결과가 원인에 영향을 미치는 거, 결과가 원인에 미치는 거. 요게 바로 뭐야? 피드백. 그래서 혈당량 조절은 피드백과 그 다음에 길항작용 두 가지 원리가 모두 숨어있다, 이렇게 보면 돼. 그래서 이건 피드백과 길항작용은 서로 대비되는 개념이 아니야.
피드백은 피드백 나름대로 조절 원리고 길항작용은 길항작용 나름대로 조절 원리라는 거, 그것만 여러분들이 알아두면 되겠다. 자, 다음 강의부터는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체온 조절 과정, 혈당량 조절 과정, 그다음에 삼투압 조절 과정, 자, 이 세 가지에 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 자, 강의 듣느라고 고생 많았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자고. 안녕.